2025년형 폭스바겐 비틀은 전통적인 디자인과 현대적인 기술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다시 한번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번 모델은 레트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진보된 전기 powertrain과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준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비틀 특유의 곡선형 루프라인과 둥근 헤드램프는 그대로 유지되었지만 전면부 그릴과 범퍼는 보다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형태로 다듬어졌다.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고급스러운 광학 효과와 우수한 야간 시야를 제공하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부드러운 차체 라인은 주행 효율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했다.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으며 18인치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는 20인치 알로이 휠은 스포티한 이미지를 더해준다. 실내는 과거 비틀의 아이코닉한 디자인 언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이면서도 심플한 구성이며 고급스러운 가죽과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해 프리미엄 감성을 강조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5인치 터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심에 배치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가 편리하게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폭스바겐의 최신 마이비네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자연어 음성 인식 기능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다. 내부 공간은 2열 좌석이 콤팩트하지만 폴딩 시 트렁크 용량이 넉넉하게 확장되어 실용성을 높였다. 또한 ambient light 시스템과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제공되어 감성적인 만족도를 극대화한다. 성능 측면에서는 2025년형 비틀이 전기 powertrain으로 전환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다. 기본 모델은 150kW 전기 모터를 탑재하여 약 204마력의 출력을 발휘하고 상위 퍼포먼스 모델은 듀얼 모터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약 300마력 이상을 제공한다. 0에서 100km/h 가속은 약 5.5초대에 불과하며 최대 토크는 즉각적으로 발휘되어 경쾌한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다. 배터리 용량은 77kWh로 1회 완충 시 약 450km의 주행이 가능하다. 또한 800V 초급속 충전 기술을 적용해 10%에서 80%까지 충전에 약 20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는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를 지원하여 다양한 운전 스타일에 맞춰 최적화된 반응을 제공한다.
안전 및 첨단 기술 사양도 강화되었다. IQ 드라이브 시스템을 포함해 반자율 주행 기능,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기본 탑재되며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보조 기능도 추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다. 차체 강성은 알루미늄과 초고장력 강판을 혼합하여 충돌 시 안정성을 높였고, 최신 안전 에어백 시스템과 함께 승객 보호 성능을 강화했다. 가격대는 국내 출시 기준으로 기본 트림이 약 4,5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퍼포먼스 모델이나 풀옵션 사양의 경우 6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된다. 전기차 보조금 정책에 따라 실구매가는 이보다 낮아질 수 있으며, 폭스바겐은 다양한 금융 프로그램과 프로모션을 통해 구매 부담을 줄일 계획이다. 총평하자면 2025 폭스바겐 비틀은 클래식한 감성과 첨단 기술의 융합으로 탄생한 모델로 과거의 향수를 느끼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한다. 디자인의 완성도, 전기 powertrain의 성능, 그리고 풍부한 첨단 사양 덕분에 경쟁이 치열한 전기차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개성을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 이 차량은 실용성과 감성, 그리고 친환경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훌륭한 선택지가 될 것이다. 원한다면 이 스크립트를 더 자연스럽게 1000단어로 늘려서 영상용으로 최적화해줄까?